네, 안녕하세요. 코인협곡입니다. 금일도 제가 전날 추천드렸었던 종목들 바로 수익 실현되었었죠. 종목 한번 살펴보면서 비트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잡는다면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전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짧게 진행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지금 이제 보고 계신 거는 비트코인의 네 시간봉 차트인데 여기 이렇게 그어져 있는 빨간 선 보이시나요? 이 선은 하락 추세선이고 이 선에 터치가 될 때마다 약간의 반등식이 올라와 주는 모습 체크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상세하게 보게 되면 선을 뚫었다가는 다시 내려가 주고, 뚫었으면 내려가 주는데 깊게 뚫렸으면 다시금 큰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죠. 대체적으로 최근까지는 여기 하락 추세선에 닿을 때마다 계속해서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날도 동일하게 뚫렸던 것만큼 큰 반등 나와주고 다시 떨어져 주고 다시 큰 반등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 눈으로 체크 되실 거예요. 이렇게 비트의 무빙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된다면은 단타 종목들 쉽게 진입할 수 있는데, 제가 전날 추천드렸었던 종목은 파워렛저이죠. 이 엑셀 파일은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내어드린 종목들을 전부 다 적어둔 포트폴리오고요. 제가 전날 파워렛저 일 차 매수가는 육백팔십오 원, 그리고 이 차 매수가는 좀 더 보수적으로 오백구십오 원에 잡아둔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보면 정확히 일월 이십일 새벽 다섯 시에 저가 육백팔십오 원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딱 육백팔십오 원 찍자마자 바로 상승해주는 모습 눈으로 체크되시죠? 이거를 수익률로 계산을 해보면 저희의 일 차 매수가는 육백팔십오 원이고 금일 고가 기준으로 칠백삼십오 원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단 하루 만에 챙겨간 수익률은 칠 점 삼공 퍼센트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영상으로 보고서 진입하시는 분들은 딱 플러스 오에서 십 퍼센트일 때 일 차 매도 비중을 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일 차 매도 털고서 이 차 매도가를 얼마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본문 하단 링크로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대응 도와드린다고 했죠. 우선 파워렛저 단 하루 만에 수익 실현 완료되었고 바로 수익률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은 파워렛저, 보유 기간은 딱 하루였고 수익률은 칠 점 삼 퍼센트 수익 실현 완료되었어요. 일 차 매수가만 체결이 되고 난 뒤에 이 차까지는 체결이 안 되고 바로 일 차에서 쏴버렸죠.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서 진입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번 말씀드리지만 비트가 이렇게 매번 하락을 하더라도 이런 중간중간에 있는 양봉대 큰 펌핑이 있는 코인들은 몇 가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 코인들 위주로 잡아서 매수가를 잘 잡아 두셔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영상 올라오면 바로바로 시청해 주셔서 내가 어떤 종목을 무슨 관점으로 진입했는지 보신 다음에 본인의 매수 관점과 동일하다 하시면 똑같이 진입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서 수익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본문 하단 링크로 연락 남겨놔 주시면 제가 머리 꼭대기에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드린다고 했습니다.
파워렛저 단 하루 만에 챙겨간 수익률 칠 점 삼공 퍼센트 눈으로 체크되셨고, 그리고 두 번째로 금일도 똑같이 추천 종목 드릴 예정입니다. 종목명은 코스모스고요. 코스모스는 지금 이제 업비트 차트로 보게 되면 굉장히 작게 보이니까 트레이딩 뷰로 같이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코스모스의 업비트 네 시간봉 차트고요. 차트를 봤을 때 이게 좋은 차트인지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아마 감이 좀 안 잡히실 거예요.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진입할 종목을 좀 찾으셨다면 각각 다 지지선을 한 번씩은 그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캔들들이 어디를 터치하고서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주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시고, 자, 지지선을 그어보게 되면 사만 삼천 원, 이때가 일 차 지지선으로 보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삼만 이천이백 원, 여기가 이제 이 차 지지선으로 보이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추세선도 한번 그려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저점끼리만 한번 좀 이어봐 주시고, 자, 지지선을 긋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텐데, 자, 이렇게 지지선을 한번 그려보았다면은 여기서 이제 똑같은 거 컨트롤 C, 컨트롤 V 만들어서 대략적으로 이쯤, 이쯤 라인에다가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그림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코스모스 차트가 단기적으로는 이 그림 안에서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상승 채널 한번 그렸다면은 지금 이제 코스모스가 굉장히 많이 오른 편 보이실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봤을 때는 아직 요만큼의 상승분이 더 남아 있는 거고, 자, 여기 하단 지표 보시면 여기 초록색 점 보이시죠? 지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느 정도 많이 내려왔으니까 지금 매수 타이밍 잡아보셔도 좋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점 나왔을 때마다 반등 세게 올라와 주었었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매도세 강하게 꽂혀가지고 밑으로 내려온 모습, 그리고 다시 매수 시그널 나왔죠. 상승 채널도 그대로 유지 중에다가 지지선하고도 거의 비슷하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코스모스 종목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금일 날짜 일월 이십일이고요. 종목명은 코스모스. 제일 중요한 건 일 차 매수가와 이 차 매수가를 어떻게 잡냐, 이게 제일 중요하실 텐데, 지금 일 차 매수가는 현재 가격 사만 육천육백 원 정도, 그리고 제가 지지선으로 잡았던 구간은 사만 삼천 원이죠. 일 차 매수가는 사만 육천 원으로 잡아보고 이 차 매수가는 사만 삼천 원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이 아마 제일 중요하실 텐데, 여기 보이는 이 하얀 선, 이 이백일 선이 깨지는 구간을 손절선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선은 사만 원 이탈시로 잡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유튜브를 보고 이 코스모스의 관점 어느 정도 차트 분석이 본인의 관점과 비슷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 매수가랑 이 차 매수가 이렇게 비중 각각 나눠서 걸어 두시고, 동일하게 일 차 매도가는 플러스 오에서 십 퍼센트일 때 일 차 매도가 비중 털어주시고 이 차 매도가는 그날그날 차트의 모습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빠지고 있는데 이 코스모스가 더 올라갈 거라고 해서 계속해서 들고 있는 거는 굉장히 미련한 행동이겠죠. 일 차 매도가 체결되시고 이 차 매도가 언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본문 하단 링크로 저한테 말씀 남겨놔 주세요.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대응 한 분 한 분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는 여기까지 확인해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비트 잠깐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비트는 날봉으로 봤을 때 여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사월에 불장이 한번 나오려면은 이 비트가 한 번은 바닥을 찍고서 반등을 해주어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그래야 불장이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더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십이 년도에 불장을 기다리고 있다면 지금 비트 빠지는 거 굉장히 무서워하지 마시고, 비트가 여기 구간 사십이 케이와 삼십오 케이 사이를 왔을 때 그때 분할로 alt들 매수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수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매를 해주시면 되시고, 나는 그냥 단타로 하루에 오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의 수익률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잘 봐주시면서 어떤 종목들을 어떤 근거로 나가는지 잘 캐치해 주셔가지고 같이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영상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코스모스 진입하신 분들은 미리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